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무력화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를 무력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행하는 일들을 우리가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인자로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신 것을 보여주시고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마귀의 일을 무력화시키는 것을 보여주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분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자로서 세례를 받고 마귀의 시험을 받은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아멘. 타락 전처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고 우리의 혼이 자유의지를 가진 상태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도 있고 마귀의 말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되돌려 놓으신 것입니다. 사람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로 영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상태에 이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의지를 가졌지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이제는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한 거라 말씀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타락 전처럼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하나님을 거절할 수 있는 상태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귀의 일을 무력화시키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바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 바로 그 삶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 아니요. 우리의 혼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타락 전처럼 아담처럼 똑같은 일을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자로 오셔서 우리와 동일한 일을 몸소 겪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하는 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내 안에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되 죄는 없으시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를 살려주시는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으로 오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성령과 말씀으로 마귀의 일을 무력화시킴으로 나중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때, 다른 말로 하자면 마지막 최후의 만찬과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새 언약의 성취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다시 임하도록 하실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이 일을 예수님께서 인자로 오셔서 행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바로 예수님의 지상사역 동안에, 공생애 사역 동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다음에 어디로 가셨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편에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바로 음부로 내려가셨습니다. 구약에 있어서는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다들 음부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어두움 가운데 지내야 했습니다. 따라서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음부의 낙원 아브라함의 품으로 내려가셔서 그곳에 있던 선한 자들의 사망을 회복시키시고 음부로부터 사로잡아서 하늘 낙원으로 데리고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는 더 이상 음부의 낙원 아브라함의 품이 존재하지 않게 되었고 악한 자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고통을 당하는 음부 아래쪽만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새 언약 안에서 구원받은 자는 더 이상 음부에 거하지 않고 막바로 천국이라 불리우는 낙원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되찾은 것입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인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지상사역을 마치시고 죽으시고 난 다음에는 인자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으로, 성자 하나님으로 죽으신 후에 음부로 내려가셨다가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지하사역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사망으로 음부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하늘의 낙원으로 나아가도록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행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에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을, 몸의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아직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자녀의 삶을 누려야 되는데 그 하나님 나라가 아직도 다윗의 왕국이 재건되는 걸로 착각하고 있고 그 나라가 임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를 아직도 모르기 때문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는 그 모든 일이 일어나려면 하나님의 영이 다시 너희 안에 와야 한다. 따라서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성령님이 와야 한다. 이걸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스스로 생각나게 할 것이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인도할 뿐만 아니라 그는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내가 말한 것을 전할 것이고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승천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오신다. 영으로 함께 하다가 결국 때가 되면 눈으로 보이는 예수님으로 재림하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고 더 큰 일도 할 것인데 그럴 수 있게 하려면 내가 하늘로 올리어야 한다. 왜?
하늘로 올리워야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것이니까. 아멘. 그러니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그 제자들이 깨닫게 되고 그 나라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마치시고 승천하셨죠. 그럴 때에 베다니 앞에서 승천하셨습니다. 하늘로 올리셨죠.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가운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천사들이 나타났죠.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천사들이 보니 답답한 거예요. 사십 일 동안 그렇게 가르쳐 주는 것을 봤는데 아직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고 눈을 끔뻑끔뻑하고 있어요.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흔히들 예수님의 승천은 지상사역을 완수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좀 더 거시적으로 볼 때는 두 가지를 더 생각해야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는 지상사역을 마치고 승천하신 것이 아니고 지상사역뿐만 아니라 지하사역까지도 완수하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죽으면 음부로 내려가지 않고 낙원으로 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지상사역을 완수했고 죽음 후에 부활하실 때까지는 지하사역을 완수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다음 시간으로.